짜잔! 저희는 뮤인드맵 선정되고 처음으로 이렇게 강연을 들으러 왔습니다.
그럴 수 있지. 이게 어차피 우리가 생각이 다르니까.
잘 듣고 오겠습니다. 우와, 우와, 설렌다.
아닥,
오늘도 강연을 듣기 위해서 금천 뮤지컬 센터를 찾았는데요. 아직 팀원이 오지 않아서 기다렸다가 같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오늘 들을 강연은 창작 뮤지컬 프리다에 출연하고 계신 김소향 배우님과 연출가분이 같이 이제 강연을 해주신다고 해서 너무 기대하는 마음으로 왔는데요. 그럼 고고! 티켓을 받았습니다. 이 지각쟁이야.
죄송합니다.
<laughs> 사실 지각 아니. 사실 지각 아니. 기대된다. 예, 박수 많이 치라고 하셨어.
아, 무조건이지.
응.
야하! 뮤지컬 오랜만! 그 오신 두 분, <laughs> 펑펑 오신 두 분.
아닥. 안녕. 저희 어디 있죠?
금천구 <laughs> 뮤지컬 센터에 왔어요.
예, 뭐 하러 왔죠, 우리?
저희 중간 교류회를 하러 왔어요.
맞아요. 저희 이제 중간 교류 하러 왔는데 중간 교류가 뭐죠? <laughs> 자꾸 떠넘기기. <laughs> 눈으로 욕하기.
저희 뮤인드맵 참여하는 모든 팀이 모여서 그냥 모여가지고요. 저희 지금까지 뭐 했는지 발표하는 시간이에요.
아닥. 짜잔. 저희는 지금 정규 컨텐츠 회의하러 중간 보고회 끝나고 와 있습니다.
혹시 편집 4일 만에 가능?
모르겠어. 아, 4일? 아, 근데 이거는 진짜 금방 할 듯.
그래?
<laughs> 오, 네, 제가 편집을 진짜 해보겠습니다.
자체 클로즈업. 이 브이로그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왜 자꾸 이 다 먹은 거 찍냐고.
뮤덕.
괜찮지 않아? 근데 그런 효과 많이 쓰잖아.
뭔 말인지는 아는데.
그걸 언니가 직접 녹음한 게 너무.
그게 킹 받는 거야.
그럼 누가 녹음해?